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수경입니다.
네.
<laughs> 오사카 그 거리를 한번 그려보려고 해요.
<laughs> 네.
날씨가 되게 좋아요. 오늘 마지막 날인데 가기 전에 그림 좀 그려보려고 지금 야외에 나와 있습니다. 여기 지금 여기 요쪽 있죠? 여기 거리를 느낌을 좀 한번 잡아볼까 해요.
네. 네.
그래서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까이 그리고 싶은 부분들을 조금 먼저 잡아주세요.
네.
어떻게 그릴지 살짝 이제 계획을 잡아주신 다음에, 저 같은 경우에 지금 이 길 자체를 그리려고 해요.
네.
그래서 길 자체를 먼저 조금 잡아줬어요.
아,
괜찮?
아, 수유지. 한 10분 ぐらい만 있고 大丈夫ですか?はい。
아, 사유지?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사유지인데도 경비 아저씨가 그리게 해주셨네요.
그러게요.
네.
10분만 그리겠다고.
10분 안에 빨리 그려야 돼.
<laughs>
<laughs> 갑자기 급해졌어요.
퀵드로잉이 됐어요. <laughs> 제가 아는 게 10분밖에 없으니까. <laughs>
그래도 권님 일어하셔서 제가 되게 든든했어요.
예. 아유.
이런 식으로 건물들을 세워주시면 됩니다.
네. 우와.
이게 되게 은근히 나와죠, 이제 슬슬.
네.
예.
근데 솔직히 이렇게 밑바탕 그리기가 <laughs>
그쵸.
네. 이게 처음에 건물을 잡을 때 막 생각했던 것보다 선이 안 나오더라고요.
응. 예. 맞아요.
예. 그래서 이렇게까지 나오면 정말 다행인데 이것도 잘 안 될 때가 많아가지고.
예. 다 그리려고 해서 그래요.
아, 그런가요?
예, 몇 개만 이렇게 크게 왁구만 잡아주시면,
네. 아, 그럼 저게 제가 복잡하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그림을 그려서 그래서 더 안 나오는 건가요?
예. 예. 그럼요. 에어컨 실외기도 막 있어요, 몇 개.
음,
근데 이것도 너무 다 딱딱 맞춰서 하실 거면 사실 사진 보고 하는 게 낫죠.
그쵸.
그리고 사진 찍죠, 그럴 바야. 그죠? 똑같이 할 바에는.
네. 네.
예. 그리고 그림은 똑같이 그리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때 느낌을 잡아내려고 하는 거니까 굳이 똑같이 하실 필요는 없어요.
네.
여기에 표지판 로손 편의점이 굉장히 유명한가 봐요.
손이 그 우리나라 사람들이 빵 같은 거 사 먹었을 때가 진짜 맛있었나 봐요.
네.
그래서 후기도 많이 올라와 있고요. 네. 그리고 저희도 어제 사 먹었잖아요.
그쵸.
<laughs> 근데 진짜 맛있더라고요.
요 안에 뭔가 되게 많이 있어요.
네.
저 끝으로 갈수록 건물들이 이렇게 있고, 여긴 자전거가 있고 사람들이 지나다니고.
네. 네.
그 색깔로 약간 포인트를 줄게요. 원색 부분에 포인트를 약간 주면 그림이 확 살아요. 아, 네. 끝. 네. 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자, 끝.
와, 멋있어요.
네.
와.
네, 요렇게 하면 완성입니다.
네. 네.
여러분들도 한번 이런 식으로 길 다니면서 아무 때나 앉아가지고 작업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빨리 가라고 해서 가야 될 것 같아요.
네. <laughs>